Only는 오직이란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only란 말 같은 특성이 뭐냐면 딱 그게 한정된 거야. 나머지는 다 배타적인 거야. 그래서 only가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부정적인 뜻이야. 그래서 아시다시피 부정부사와 only를 다 묶어서 설명하는 거야. 원래는 부정부사 안에 only가 들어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only에 대해서 부정적인 뜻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네, 혜택 받은 사람은 모르겠지. 나만 합격했으니까 아 좋아. 이 생각을 하고 있잖아 우리는. 그렇죠? 우리 사회가 워낙 경쟁 사회다 보니까 그런 생각, 나만 합격했으면 좋은 게 아니잖아. 내 친구 보면서 내 친구 어떻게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 합격했단 말이야. 아싸 뭐 이런단 말이야. 그렇죠? 친구 떨어졌어. 우와 더 좋아. <laughs> 제일 비참한 게 뭐야? 같이 놀던 애가 합격하고 다 떨어지는 거거든. 제일 비참한 거야 이건. 다 같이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행복해 그래도. 근데 같이 다시 해볼래? 뭐 이런단 말이야. 그렇죠? 제일 좋은 거는요. 나 떨어지고 내 친구, 나 붙고 내 친구 떨어지는 거야. 같이 붙는 건 그 다음에 행복한 거고. 안 그렇다고 생각해? 잘 생각해봐. 뭐 화재가 났는데 어떤 한 명이 살아남았어. 그럼 좋은 게 아니잖아. 다 죽었다는 뜻이잖아. Only란 단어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부정적인 뜻이 있는 거야. 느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영어에서는 only가 부정어에 속합니다. 실제로. 근데 이거를 여러분이 잘 모르잖아. 그래서 부정부사와 only를 따로 설명한 거야. 실제로는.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둘 다 어떻게 보면 이걸 하나로 묶을 수 있지. 부정어라고. 근데 여러분 중에서 only가 부정어라는 걸 못 느끼는 사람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only를 어디로 묶은 거야? 따로 2번으로 묶었습니다. 그죠? 제 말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면 부정부사라는 말 자체는 부정부사, 부정부사라고 해도 되고 부정부사 구, 부정부사 절 다 마찬가지야. Only도 마찬가지야. Only 뒤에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와 같은 구가 나올 수도 있고 접속사 주어 동사와 같은 뭐이 나올 수 있어? 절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런 말이 나오면 뒷문장은 뭐 된다는 거야? 도치된다. 아마 이거 배우셨을걸요? 그죠? 도치가 됩니다. 다시 도치가 되죠. 다시. 자, 물론 이제 이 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 관계 설명은 다시 한번 드리겠지만 일단은 개념상으로 아까 일반 도치에 대해서는 개념 설명을 다 하고 예문도 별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미 예문가 들어 설명했던 거고요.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구체적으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알겠죠? 됐죠? 오케이. 세 번째 3번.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예문 듭니다. 3번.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3번 보세요. 세 번째는 보어가 앞으로 나와요. 보어가. 특히 무슨 보어? 형용사 보어가 앞으로 나와요. 형용사 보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뒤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게 아니란 뜻이야. 알겠습니까? 그렇죠? 뒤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는 말이 아니라 보어가 앞으로 튀어나온단 말이야. 보통 앞에 뭘 동반할 때가 많습니까? So를 동반, so great, so wonderful, so가 많아. 형용사 앞으로 나옵니다. 그렇죠? 성경에 보면 되게 많이 나와. 성경을 많이 읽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그렇죠? 예, 그것도 좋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시든 안 다니시든 간에, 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하루에 어떻습니까? 그렇죠? 성경 구절을 한 두세 개 정도 읽으시고 자꾸 자꾸 어떻습니까? 보시라고요. 그렇죠? 교회 다니시는 분들 다니세요? 축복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그렇죠? 어쨌든 저랑 같이 천국에서 같이 살겠네요. 쌩까지 마시고 반말하지 마라. 자, 어쨌든 자, 뭐 천국 가면 뭐 나이가 별로 없으니까 반말할 수 있을 걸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죠? 나머지 분들은 교회 안 다니시죠? 네. 불쌍한 새끼. 프라이드 되고 양념치킨 될 텐데 좌우지간 그 속에서 바베큐 되고 힘내시고요. 좌우지간 이승에서 잘 사시고 불쌍하다. 자, 보자. 좌우지간 자 힘내시고요. 네, 뭐 기회 있으시면 꼭 다니시기 바라고요. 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어쨌든 티켓 예매해 놓을 테니까 천국행. 자, 봅시다. 피디님 안 다니시죠? 교회. 교회 안 다니세요? 왜 그러세요? 왜 안 다니세요, 교회? 절 다니세요? 안 다니세요, 원래? 아, 그 사모님 안 다니시고? 사모님도 안 다니시고? 안 다니세요? 아, 저 집도 힘든 집이죠. 자, 봅시다. 네. 왜 나왔죠? 아, 제가 이제 왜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교회 안 다니신 분들은 잠언이라고 있어요. 그죠? 잠언이 우리나라 말로 속담 같은 건데, 거기 들어가면 좋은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거기 있는 구절들을 조금만 이렇게 하루에 두세 개씩 이렇게라도, 독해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읽으시면 좋은 말도 있고 영어도 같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제가 말해봤자 여러분 들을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냥 해보는 건 소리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거기 왜 나오냐면 나오죠. blessed란 말이죠. 이런 이런 사람은 축복받을 것이다 이런 말 쓸 때 blessed라는 표현이 앞에 나와요. 이거 주어 아니잖아요. 주어 아닌데 앞에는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마음이 어떻습니까? 가난한 자는 축복받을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축복받을 것이다. 그렇죠? 마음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은 축복받을 것이다. 쭉 나온단 말이에요. 쭉 나와. 그러면 다 항상 시작을 뭘로 해요? blessed로 쭉 나옵니다. 어, 이상하다? 왜 이게 앞에 나왔지? 이건 PP인데? 헐. 어, PP. 소위 쌍피라는 그 유명한, 그렇죠? 2점짜리인데. 이게 왜 앞에 나왔을까? 어? PP인데 과거분사 PP가 제일 앞에 나왔단 말이야. 그 이유가 뭐냐는 거죠. 이런 거 이제 성경책 많이 보신 분들은 금방, 왜냐면 어떤 어떤 사람은 축복받을 것이다. 항상 blessed 앞에 나와요. 성경을 많이 읽은 사람 치고 영어 못한 사람이 없어요, 실제로는. 이제 하루에 두세 개라도 지문 두세 개 아니라 두 문장, 세 문장 꾸준히 읽어보세요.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어떤 구조를 많이 쓰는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영어 성경 중에서는 뭐 King James, New King James라고 해서 좀 읽기 쉬운 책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책 갖고 계속 여러분이 많이 하시는 마음, 많이 하면 질리거든요. 많이 할 필요 없어. 한 두 개 문장, 세 개 문장 정도만 하루에 계속 보시다 보면은 여러분이 아, 미국 사람들이 영어를 이렇게 많이 쓰는구나 느낌이 올 거예요. 그렇죠? 자, 봅시다. 왜냐면 배웠긴 배웠지만 또 꾸준히 못하니까 좋은 버릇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blessed란 말이죠. 축복받, 이게 앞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왜 앞으로 나왔을까? 이게 보니까 원래는 이 앞에 나올 이유가 없잖아. 이게 뭐야? 보어인 거야. be동사 뒤에 pp 나오는 그 pp 보어가 어디로 나왔어? 앞으로 나온 거야. Blessed are. 이런 이런 사람들, those잖아. Those people이라는 뜻이 이게. 그런 사람들은 축복받을 겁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어떤 사람들인데? 이제 those 다음에 설명이 나오겠죠. Who. 이런 이런 사람들은 축복받을 겁니다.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이런 이런 사람은 축복받을 것이다. 원래 문장은 those who 이 사람이 are blessed란 말이야. 근데 뭐가 앞으로 나온 거야? Blessed. 이 말을 뭐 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무슨 도치라고 그래? 강조 도치. 부정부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only를 강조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보어를 뭐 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이런 문장을 만들라고 쓴 게 아니라 말씀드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 이런 문장을 영작해보세요라고 한 게 아니란 말이야. 유학 갈 거면 달라. 유학 갈 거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합격하신 다음에 선생님 저는 꼭 유학 가고 싶으신다 그런 분이 있으면은 저한테 오셔갖고 5개월 동안 수업을 들으라는 게 아니야. 제가 여러분 돈 빼먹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5개월 동안 어떻게 공부할지 알려드릴게요. 그 방법대로 하시면 돼. 돈 안 들어. 돈 들겠지. 한 1, 2만 원 정도? 아니면 다 합치면 3만 원, 4만 원? 많이 들면 한 5만 원 정도가 들 수 있어. 5개월 동안 공부하는데. 혼자 공부해야 되는 거야. 유학 가실 분은. 유학 가실 분이 막 해커스 이런 데 등록하신 분 있지 않습니까? 병신 새끼들이야. 돈 졸라 들어, 그치? 돈을 졸라 드는데 뭐 하는 거야? 네가 공부해야 되는 건데 불구하고 남한테 맡기니까 돈이 많이 드는 거야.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왜? 여러분이 기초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해줘야지 이해가 되거든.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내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실제로는. 원래 더 내야 되는데 덜 내고 있는 건데 좌우지간 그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나중에 유학 가기 위한 공부는 있지 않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나한테 오시면 다 정리해놨어. 어떻게 공부할 건지. 거기에 따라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5개월 동안, 대신 5개월 동안 어떻습니까? 정말 시키는 대로 하루에 12시간씩 계속 5개월 동안 공부를 하시면 유학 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 어학연수 하나도 안 가도 어떻습니까? 유학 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대신 여러분한테는 돈은 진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제가 세이브해드리는 거예요. 고생은